안녕 친구들, 쑥쑥 선생님이에요.
튼튼
만나서 반가워요. 오늘 선생님이 소개할 장난감은 짜잔! 바로 보이죠 친구들? 예쁜 정사각형 육면체가 있는 우드 트레이 블럭이라는 친구 장난감을 들고 왔어요. 우리 장난감은 이렇게 예쁜 사각형을 담을 수 있는 판 하나랑 이렇게 사각형들이 24개가 있답니다. 우리 여기 사각형에는 예쁘게 색깔별로 알록달록하게 꾸며져 있고 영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보면 숫자도 있어요. 숫자도 있고 숫자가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. 여기 보이죠? 숫자 6, 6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숫자 공부 덧셈 뺄셈 할 수 있게 사칙연산 친구들도 있어요. 여러 가지를 담고 있는 이 정육면체로 선생님이 다양하게 놀이하는 방법을 보여줄게요. 놀이하러 출발! 시작! <laughs> 자, 우리 첫 번째로 할 놀이는 먼저 숫자대로 쌓아보는 놀이예요. 1부터 10까지 이 블럭 속에서 모두 모두 찾아서 이렇게 앞에 쭉 나열 한번 해볼게요. 자, 튼튼 선생님 도와주시겠어요? 튼튼 선생님.
Let's go!
Let's go! 자, 먼저 1, 1을 찾아라.
1
1, 1. 그 다음에 우리 숫자 공부를 즐겁게 할 수 있도록 2를 한번 잡아보자. 2.
2
쌓아주세요. 아슬아슬하게.
짠!
2. 조금 뒤로 나와야지 보일 것 같아요.
짠!
네. 자, 3.
3
우리 친구들이 숫자 공부하면서 이렇게 찾아볼 수 있어요. 4는 어떻게 생겼을까요? 요렇게 4.
4
자, 4 다음에 튼튼 선생님 뭘까요?
5 5
5! 잘 아시네요. 5를 찾아줄게요. 5는 어떻게?
알아야 하지 않을까?
<laughs> 5는 요렇게 생겼어요.
어. 5
5! 5. 나 왜 쌀 때마다 무섭지? 싸울 때마다.
<laughs> 6
6! 6은 어떻게 생겼나요?
빠밤
요렇게. 6 다음엔 뭘까요? 퀴즈! 맞나요? 7?
7.
정말요?
아, 맞습니다.
네. 무시해서 미안해요.
아우.
<laughs> 7!
어.
7은 어떻게 생겼을까요?
마밤.
요렇게 7. 그 다음에 8, 8, 8, 8. 8. 그 다음에 7, 8. 다음에 친구들 뭐죠? 9, 9, 9, 9. 9다. 오!
오!
9가 날라갔어요.
No!
튼튼 선생님.
9를 살려줘.
9.
9.
그 다음 마지막 우리 숫자 몇 개 나오죠? 1과 0을 합친 친구 10!
10.
10은 자, 요렇게 1이 먼저 올라오고, 오, 흔들려요.
오, 넘어질 것 같아.
자, 10!
10. 완성.
완성! 우리 친구들 요렇게 해서 보았나요? 자, 엄마랑 함께 숫자 공부를 높이 높이도 써보고 옆으로도 쭉 하면서 놀이할 수 있답니다. 요렇게도 놀이하고 또 다양한 그림과 패턴이 있으니까 패턴도 맞춰보고 영어 공부도 해보고 또 숫자로 사칙연산도 있으니까 덧셈 뺄셈도 해보면서 다양한 연령층에서 가지고 놀 수 있는 놀이랑 게임입니다. 우리 친구들 한번 빌려보세요. 장난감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아, 친구들, 선생님이 책도 소개해줄게요. 바로 차례차례 척척척이라는 책이에요. 러시아의 마트로시카 장난감 친구들이 나오는데 우리 장난감 친구들이 큰 친구부터 차례차례 작은 친구들이 큰 친구 속에 차례차례 쏙쏙 넣어져 있는 장난감이래요. 우리 장난감 친구들이 다양하게 숫자 공부를 재미있게 한다는데 우리 친구들 한번 책 빌려보세요. 안녕.